기묘한 이야기라고 넷플릭스에서 나오는 미드가 있는데 시즌 3까지 다 봤는데 생각보다 별론 것 같아. 시즌 1은 진짜 재밌게 봤는데 점점 갈수록 뭔가 질질 끈다 해야 되나, 뭔가 느낌이? 질질 끄는 거보단 약간 스토리가 항상 약간 뻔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떻게 끝날지 벌써 한 시즌 시작하고 한 두세 편 보면은 벌써 약간 각이 나와. 아, 날씨가 점점 더 시원해지고 있죠. 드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을 주려고 그냥 하는데? <laughs> 아, 웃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와, 슈바. 흉흉. 그래, 기다려라. 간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늦어져도 괜찮아. 괜찮아. 미드 애쉬 뭐야. 싸우자는 건가요? 저건 싸우자는 거예요. 미드 트리스타나도 아니고 미드 애쉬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슉! 촉촉! 슉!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더블
Nice! Quadra kill! Quadra kill 먹었다! 나이스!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부시 들어가서 전별 쓰고 죽일 거야. 씨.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아, 살려줘! 야, 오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불치야, 해줬구나. 너가 해줬다. 고마워. 너의, 아, 뭐야. 야, 너무 센 거 아니야? I'm ready to kill you now. Bye bye.
처치했습니다.